옛날 옛적 한국의 정읍이라는 아름다운 마을에 놀라운 이야기가 전해 내려옵니다. 이 마을은 그 푸르른 산과 맑은 물로 유명하여 사람들은 이곳을 자연의 축복이라 칭하곤 했습니다. 마을 한가운데에는 커다란 구름다리가 있었는데 마치 하늘에 닿을 듯이 높게 솟아 있어 구름다리라 불렸습니다. 이 다리는 마을 사람들에게 신비로운 전설을 간직한 장소로 유명했습니다. 옛날 달 밝은 밤이면 구름다리 아래에서 민속음악이 들리곤 했습니다. 그리고 사람들은 이곳을 지키는 정령의 존재를 믿었습니다. 정령은 아주 오랜 세월 동안 마을을 지키며 사람들의 소원을 들어주곤 했죠. 다리 위에서 밤마다 모닥불이 타오르고 사람들은 정성껏 준비한 작은 향로에 소원을 적어 올렸습니다. 그중 마을의 작은 소년 승호는 이 구름다리를 특히 사랑했습니다. 그는 매일 밤마다 몰래 다리를 올라가 정령에게 이야기를 들려주곤 했습니다. 승호의 이야기는 동화 같은 꿈들과 마을에서 있었던 일상적인 일들로 가득했습니다. 그가 가장 간절하게 바랐던 것은 그의 아픈 어머니를 위해 건강을 빌어주는 것이었죠. 시간이 흘러 어느 날 밤 승호는 보통보다 더 밝은 달빛 아래 파란 불빛이 어른거리는 것을 보았습니다. 두 눈을 의심하며 다리를 올라가자 그곳에는 푸른 옷을 입은 아름다운 여인이 서 있었습니다. 그녀는 마을을 지키는 정령이었습니다. 정령은 승호의 순수한 마음과 정성에 감동받아 그의 소원을 들어주기로 했습니다. 정령은 승호에게 작은 병 하나를 건네주며 말했습니다. 다음 보름달이 뜰 때까지 이 병을 네 어머니에게 조금씩 마시게 하여라. 그러면 그녀의 건강은 날마다 좋아질 것이다. 승호는 기뻐하며 병을 받아들고 정령에게 감사 인사를 전했습니다. 그 후로 승호의 어머니는 점점 건강을 회복하며 예전처럼 환한 미소를 지으며 마을 사람들과 함께하게 되었습니다. 마을 사람들은 이 경이로운 일을 전해 듣고는 다시금 구름다리에 소원을 빌게 되었습니다. 그날 이후로도 구름다리는 여전히 달빛 아래 신비로운 장소로 남아 있었으며 그 다리에서 있었던 승호와 정령의 이야기는 정읍 마을의 전설로 길이 남았습니다. 두 번째 이야기. 오래전 한국의 아름다운 고장 무안에는 신비로운 연못이 하나 있었다고 합니다. 이 연못은 주변의 나무와 꽃들로 둘러싸여 있었으며 그 물은 마치 신비로운 푸른빛을 띠고 있어 마을 사람들은 용담이라 불렀습니다. 마을 사람들은 연못을 매우 소중히 여겼고 그곳에 깃든 전설에 대해 항상 경외심을 가졌습니다. 이 연못에는 고대부터 내려오는 전설이 있었으니 그것은 바로 연못에 살고 있는 용에 대한 이야기였습니다. 오랜 세월 전 무안에는 마음씨 고운 소녀 소영이 살고 있었습니다. 소영은 날마다 연못에 가서 물고기들과 놀고 강가에서 따온 꽃들로 화관을 만들어 연못에 띄웠습니다. 그녀의 따뜻한 마음씨를 느끼기라도 하듯 연못은 언제나 평온하고 맑았습니다.
어느 날 소영이 연못가에서 노래를 부르고 있을 때 갑자기 하늘이 어두워지고 천둥이 울렸습니다. 그리고 연못의 물결이 크게 일어나더니 연못 가장자리로 큰 용이 나타났습니다. 사람들은 깜짝 놀라 마을 이곳저곳으로 흩어졌지만 소영은 두려워하지 않고 용의 눈을 똑바로 바라보았습니다. 용은 소영에게 다가와 말을 걸었습니다. 소녀야, 너의 맑은 마음씨가 이 연못을 항상 맑게 해주었구나. 나 또한 네가 만든 화관을 보고 큰 즐거움을 찾았더랬다. 나는 이 연못을 지키는 용인데 하늘이 허락하는 한 너희 마을을 보호해주겠노라. 소영은 용에게 감사의 마음을 전했습니다. 그날 이후로 마을 사람들은 연못을 더욱 아끼고 보살펴주기 시작했습니다. 그들은 마을의 번영이 연못의 평화와 어떻게 연결되어 있는지를 깨달았습니다. 봄이 되면 마을 사람들은 소영과 함께 연못가에 모여 새 화관을 만들고 이를 물 위에 띄워 용에게 감사의 마음을 전하는 전통을 이어갔습니다. 세월이 흘러 소영은 할머니가 되었고 그녀의 후손들은 계속해서 이 연못을 돌보았습니다. 소영의 이야기는 전설로 남아 무안의 어린이들 사이에 널리 퍼졌습니다. 사람들은 연못가에서 놀며 소영과 용의 이야기를 상상하곤 했습니다. 현대에 와서도 무안의 사람들은 여전히 용담을 소중히 여기며 매년 봄이 오면 전통에 따라 화관을 만들어 띄워보냅니다. 그리고 어린이들은 연못가에서 소영과 용의 전설을 들으며 새로운 꿈들을 꿉니다. 그러므로 용담은 단순한 자연의 신비로움을 넘어 사람들의 마음에 깃든 따뜻한 이야기였습니다. 세 번째 이야기. 옛날 옛적 한국의 증평에 깊은 산속에 감춰진 신비로운 연못이 있었다. 이 연못은 마을 사람들에게 용의 연못이라 불리었으며 그 이유는 바로 마을을 지키는 신비한 용이 이 연못에 살고 있다는 전설 때문이었다. 용의 연못 주변에는 푸른 나무들과 꽃들이 만발해 있었고 연못의 물은 맑고 차가워 다른 곳에서는 볼 수 없는 투명함을 자랑했다. 연못은 항상 신비로운 분위기를 자아내어 사람들은 쉽게 연못에 접근하지 않았다. 하지만 용감한 이들이 가끔 연못을 찾아오곤 했고 그들은 각각 신비로운 경험을 하며 돌아가곤 했다. 전설에 의하면 용의 연못에는 하늘의 힘을 받은 용이 살고 있으며 용은 마을의 번영과 안녕을 지켜주는 수호자라고 했다. 용은 연못 아래 깊은 곳에 자리 잡고 있으며 절대 인간에게 모습을 드러내지 않는다고 전해졌다. 다만 용의 존재는 바람 속에서 들려오는 신비한 소리나 연못 물결의 고요한 움직임으로 느낄 수 있었다고 했다. 마을 사람들은 연못의 존재를 알고 있었으나 가까이 가지 않는 것이 관습이었다. 연못은 늘 신비로움과 두려움을 동시에 품고 있었기 때문이다.
하지만 특별한 축제나 중요한 일이 있을 때면 마을 사람들은 용의 연못에 가서 정성을 다해 기도를 올리곤 했다. 연못 주변에서 그들이 남긴 작은 꽃다발이나 정성 어린 음식들은 용에 대한 감사와 바람을 전하기 위한 것이었다. 어느 여름날 마을에 비가 오지 않아 농작물이 시들어가던 때였다. 마을 사람들은 걱정스러운 마음으로 모여 대책을 논의했다. 그중 한 영리한 소년 수민은 용의 연못에 도움을 청하자고 제안했다. 그의 제안에 마을 어르신들은 고개를 끄덕이며 그의 용기에 찬사를 보냈다. 수민은 어머니가 정성껏 준비한 음식을 가지고 연못으로 향했다. 연못에 도착한 그는 조심스럽게 물가에 걸터앉아 용에게 정성껏 기도를 드렸다. 그는 농작물이 시들어 마을 사람들이 고생하는 모습을 전하며 용이 이 어려운 시기에 마을을 도와주길 간절히 바랐다. 그가 기도를 마치고 돌아서려 할 때였다. 갑자기 하늘이 어두워지더니 큰 빛이 번쩍이며 연못 속에서 거대한 용이 모습을 드러냈다. 용의 비늘은 황금처럼 빛났고 눈은 깊고 오묘한 지혜를 담고 있었다. 용은 수민에게 은혜로이 말했다. 젊고 용감한 인간이여, 너의 용기와 진심이 하늘에 닿았도다. 내가 너희 마을을 도우리라. 그리고는 하늘로 올라가더니 이내 비를 뿌리기 시작했다. 마을에는 비가 내리기 시작했고 메마른 대지는 생명력을 되찾아갔다. 이러한 용의 은혜로 마을은 다시 번영하게 되었고 사람들은 감사하는 마음으로 용의 연못을 더욱 경건하게 대하기로 했다. 특히 수민은 마을의 영웅처럼 칭송받게 되었으며 그날 이후로도 마을 사람들은 용의 연못을 드나들며 용에게 감사를 전했다. 전설은 지금도 증평 마을에서 전해 내려오고 있으며 용의 연못은 여전히 신비로운 분위기를 간직한 채 세월 속에서 변함없이 존재한다. 증평 사람들은 세대를 거듭하며 용의 이야기를 후손들에게 계속해서 전해주었고 지금도 연못 옆에서 그들의 이야기를 속삭이곤 한다. 네 번째 이야기. 옛날 옛적 경상남도의 아름다운 해안 도시 통영에는 바다와 밀접한 관계를 맺고 살아가는 사람들이 있었다. 이 지역의 사람들은 매일 아침부터 저녁까지 고기잡이를 하며 바다의 은혜로 삶을 꾸려나갔다. 어느 날 이 마을에 사는 젊고 호기심 많은 소녀 수리는 선대로부터 내려오는 전설 속 이야기에 매료되어 있었다. 그 이야기는 바다는 모든 것을 알고 있으며 그 비밀을 알아내면 끝없는 행복을 선물한다 는 것이었다. 수리는 어느 날 바닷가를 걷다가 반짝이는 것을 발견했다. 그것은 마치 달빛이 쏟아져 내린 듯한 진주였다. 수리는 진주의 아름다움에 마음을 빼앗겨 더욱 가까이 다가가 살펴보았다. 그 순간 진주에서 불쑥 남자가 튀어나왔다. 그는 마법을 쓸 줄 아는 진주의 마법사였고 수린에게 이렇게 말했다. 내 이름은 해우다. 나의 진주를 찾아주어 고맙도다. 내가 바다의 비밀을 찾고자 한다면 나는 네게 그 비밀을 알려주겠노라. 하지만 그 전에 진정 바다의 친구가 되어서 바다를 구해야 하느니라.
수린은 몹시 놀랐지만 그 마법사의 제안을 수락했다. 해운은 수린에게 바다가 직면한 위험들을 설명해 주었다. 바다는 인간의 탐욕과 무분별한 개발로 인해 점점 그 빛을 잃고 있었다. 물고기들은 점점 줄어들었고 해초들은 사라져가고 있었다. 수린은 마을 주민들에게 돌아와 바다를 지키자고 호소했다. 그러나 마을 사람들은 수린의 말을 쉽게 믿지 않았다. 그들은 항상 그래왔듯이 바다를 수단으로만 생각하고 있었다. 실망한 수린에게 해운은 마법의 힘을 이용해 바다를 지키는 기술을 가르쳐 주었다. 수린은 마법을 배워 물고기를 지키는 보호막을 만들고 해초를 회복시키는 힘을 얻었다. 그 덕분에 바다는 조금씩 생기를 되찾았다. 마을 사람들도 수린의 노력과 변화하는 바다의 모습에 마음을 돌리기 시작했다. 그들은 더 이상 바다를 단순히 자원으로만 보지 않았고 그들이 의존할 수 있는 동반자로 받아들이게 되었다. 마침내 바다는 다시 평온과 아름다움을 되찾았고 그와 함께 마을은 더불어 번영했다. 해운은 수린에게 마지막 인사를 건네며 이렇게 말했다. 너는 진정 바다의 친구가 되었도다. 이제 이 진주는 너의 것이니라. 그것은 내가 진정 소중히 여길 때 위대한 힘을 이어줄 것이다. 수린은 진주를 간직하며 새로운 세대에게 바다와 자연의 소중함을 알리기 시작했다. 그리고 마을은 앞으로도 지속 가능하게 자연과 더불어 살아가게 되었다. 그리하여 통영은 전설의 땅으로 기억되었고 바다는 항상 그들의 가장 친한 친구로 남아있게 되었다. 다섯 번째 이야기. 옛날 옛적 한반도의 중심부에 위치한 철원이라는 아름다운 지역이 있었습니다. 이곳은 산과들이 어우러진 자연의 풍요가 가득한 곳으로 사계절이 뚜렷하여 그 아름다움은 이루 말할 수 없었습니다. 철원에는 비밀 호수라는 전설적인 장소가 있었는데 호수는 오직 순수한 마음을 가진 이들만이 찾아낼 수 있다는 이야기가 전해져 내려왔습니다. 어느 날 철원의 작은 마을에 사는 소년 수환이는 할머니로부터 이 전설에 관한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할머니는 언제나 숲속을 산책하시며 9살밖에 안 된 수환이에게 옛날 이야기를 들려주시곤 했습니다. 호기심 많고 모험심 넘치는 수환이는 비밀 호수를 찾기로 결심했습니다. 수환이는 친구 민수와 함께 탐험을 떠나기로 했습니다. 두 소년은 등산용 가방에 물과 간단한 음식을 챙겨 숲으로 떠났습니다. 숲은 고요하면서도 신비로운 기운이 감돌았습니다. 나뭇가지 사이로 새들이 지저귀고 멀리서 계곡물 흐르는 소리가 귀를 간지럽혔습니다. 길을 걷다 보니 수환이는 작은 꽃밭을 발견했습니다. 그곳에는 평생 본 적 없었던 여러 가지 형형색색의 꽃들이 피어 있었습니다. 민수는 이곳에서 조금 더 쉬다가 가자고 했지만 수환이는 왠지 모르게 마음이 조급해져서 빨리 호수를 찾아보자며 재촉했습니다. 그렇게 두 소년은 숲을 더 깊숙이 걸어갔습니다. 얼마 지나지 않아 그들은 앞서 들었던 할머니의 이야기가 맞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길을 잃었다고 생각한 찰나 환하게 빛나는 호수가 눈앞에 나타났기 때문입니다. 이 호수는 마치 순수한 유리처럼 맑았으며 햇살이 비칠 때마다 그 물결이 반짝거렸습니다. 소환이와 민수는 놀라움을 감추지 못한 채 호수 근처로 다가갔습니다. 호수 주변에 서 있는 오래된 나무들은 마치 두 소년을 환영해주는 듯한 느낌을 주었습니다. 화려한 색상의 새들이 나뭇가지 사이를 날아다니며 아이들을 반겼습니다. 두 소년은 호숫가에 앉아 준비해온 음식을 먹으며 행복한 나머지 시간 가는 줄 모르게 놀았습니다. 그러나 해가 지기 전 두 소년은 집으로 돌아가야 함을 알았습니다. 아쉬운 마음으로 돌아서는 순간 호수 한가운데에서 마치 무언가 큰 것이 움직이는 듯한 물결이 보였습니다. 그것은 바로 철원의 비밀 호수를 지키는 전설 속 용이었습니다. 용은 두 소년에게 가까이 다가와 알 수 없는 말을 속삭였습니다. 비록 용의 말을 이해할 수 없었지만 그 목소리는 두 소년에게 안락함과 평화를 주었습니다. 집에 돌아온 소환이와 민수는 이번 탐험에 대해 누구에게도 이야기하지 않기로 약속했습니다. 비밀 호수는 오직 순수한 마음을 가진 이들에게만 허락된다는 전설을 지키기 위해서였죠. 대신 두 소년은 그날의 행복한 기억을 가슴속에 간직하며 기회가 생길 때마다 다시 호수를 찾아가기로 했습니다. 그 후로도 얼마의 시간이 지나 소환이와 민수는 어른이 되어서도 철원의 비밀 호수를 찾았습니다. 그들은 언제나 변함없는 호수와 용을 만나며 새로운 아침을 시작하곤 했습니다. 이 전설은 철원에서 대대로 전해지며 순수한 마음을 가진 이들이라면 언제든지 찾아갈 수 있는 신비한 장소로 남아 있습니다.